네, 여러분 바로 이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에 대한 내용이 나오냐면 율관과 의관. 율관이 아까 누구라 그랬죠? 지금 우리나라의 그치 변호사. 그 다음에 의관은 누구라? 그치 의사. 변호사랑 의사. 하, 사자 직업들이 봅시다. 바로 갑니다. lawyers부터 나와요. 자, lawyers가 누구라 그랬더라? 어, 율관. 혹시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적어놓고. 아까 내, 아까 내가 얘기를 했던 그 직업이 누구였더라? 어, 그쵸. 그 역관이었죠. 통역사. 그래서 another popular job은 또 다른 그 역관에 의해서, 의해서? 이어서 또 다른 인기 있는 job은 for the 중인 class까지가 전명구죠. 중인 계층에 대한. 음, 또 다른 인기 있는 job은요. Was 뭐였다. 얘도 마찬가지로 뭐뭐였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비동사고요. 아까 내가 얘기했던 일 강에서 being 뭐뭐가 되다라는 뜻이었어. 동명사라고 했죠. 한번 썼으니까 안 쓸게. A lawyer 율관이 되는 것이었다. 음, 되는 것이었다. There were. 자, 이거 해석 어떻게? 여기까지 있으면 there were 있었다. 그죠? 있었다. 아직 주어 안 나왔어. 뭐가 있었어? A lot of trials. 야, s가 붙었으니까 얘가 뭐가 된 거야? 복수가 된 거죠. 주의 좀 하세요. 주의. 이거 배열할 때 이거 막 하라고 해놓고서는 막 이렇게 단어 섞어놓고서 비동사를 be 이렇게 써놓고 뭐 때에 따라 변경을 하시오. 상황에 맞게 변경할 수 있음. 이런 식으로 나오면 너, 여러분들이 were 이라고 쓸 수 있어요. 알겠죠? 다시 많은 trials 뭐가 있었다? 재판이 있었다. trial 하면 재판이라는 뜻이죠. Across 하면은 얘도 전치사입니다. 아, 전명구 계속 나오네. The country 나라 뭐뭐의 전역에 라는 뜻이야. 즉 나라 전역에 라는 거는 온 나라에 온 나라에 재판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so 그래서 라는 뜻의 접속사죠. Many lawyers 많은 변호사들은 율관들은 were needed 필요됐다. 필요로 되어졌다라고 해서 ed 주의를 하시고요. 필요가 되어진 거니까 피피가 붙는 거야. In the Joseon Dynasty 조선시대에서는 뭐뭐에서라는 뜻의 전치사 Local government officials까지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쭉. 지역, local, 지역, 정부, 관리자들, 즉 지역에 있는 공무원들이요. Also, 또한, served 하면요 역할을 하다.
역할을 했는데 as judge 하면은 판사. 판사 뭐뭐로서라는 뜻의 전치사죠. 즉 판사로서, 뭔가 판결을 내리는 사람으로서 또한 지역 공무원들이 역할을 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원래 맡은 일이 있어. 예를 들어서 지금 같으면은 내가 이제 뭐 시청에서 두닥두닥두닥 컴퓨터만 만지면 되는데 갑자기 누가 분쟁이 막 일어났대. 그래가지고 나보고 판결을 내리래. 그럼 내가 이거를 뚜닥뚜닥뚜닥 컴퓨터만 하던 사람인데 그걸 제대로 할 수가 없겠죠. 어, 그래갖고 이제 뒷내용이 나오는 거야. However, 무조건 연결을 주의해서 보시고요. 그러나, 그러나는 앞에 내용의 반대가 같이 이어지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요, local government officials를 얘기를 하는 거죠. 뭘 어땠냐면 여기 숙어요. 숙어 숙어. Be familiar with 묶으세요. 뭐뭐에 그치, 익숙하다. 근데 여기 지금 not이 있잖아, 그죠? 그러면 그들은 were not familiar with, 익숙하지 않았다. 뭐에? The law, 법에. Law 하면은 법이라는 뜻이죠. 그들은 법에 익숙하지 않았어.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이유가 나와요. Because 접속사죠. 왜냐하면 studying, 공부를 하는 것이, 뭐를? Law. 여기까지 묶읍시다. 공부를 하는 것이, 얘 지금 동명사로 왔어요. 아까 그 being처럼 동명사로 왔단 말이야. 동명사는요, 단수 취급이에요. 주의를 하세요. 동명사는 단수 취급. 법을 공부하는 것은 was 였다, 뭐였다? The job, 일이었죠. Of the 중인 class. 중인 계급의, 중인 계급의 일이었기 때문에, 즉, 이 사람들은 중인이 에, 아니었던 거죠. 율관들은 helped, 자유가 아, 빨간 글씨. 왜? 문법상 도왔다. 누가? Judges, 판사들이요. Make the right decisions까지 묶어서 목적격 보어 자리가 되는 거야. 왜? 이게 이거 하도록 도와준다라고 해서 일단 오형식이 help 왔어, 왔어. 근데 얘가 지금 make가 끌고 왔어. 뭐를? 뒤에 식구들을 하기를 도와줬단 말이야. 뭘 하기를? The right decisions. 올바른, 여기서 right은요, 올바른이란 뜻입니다. 이거 형용사 뜻 나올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하세요. 올바른 결정을 하도록. 야, 결정을 만든다는 얘기는 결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정을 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다시 일단 뒤에까지는 봅시다.
During 하면요, 뭐뭐 동안에 란 뜻이야. 전치사죠. 뭐뭐 동안에. 여기 약간 긴데 잘 끊어줄 테니까 따라와. Trials는 재판. 재판 동안에. 재판 동안에 판사들이 올바른 결정을 하도록 도왔다. 여기까지 돼요. 어, 도왔어. 자, by ing면 아까 나왔었는데 아는 사람. 뭐뭐? 함으로써, 그쵸. 해석함으로써 the law, 법을. Interpreting. 얘도 동명사예요. 전치사 명사구라며, 그지? 그 명사, 동명사의 목적어가 여기로 온 거예요. 아무튼 이게 복잡하면 이게 아는 사람은 아 이러고 넘어가면 되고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아, 그냥 얘가 여기까지 끌고 왔구나만 아시면 돼요. 그 법을 해석함으로써 도와줘. 고, 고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determining. determining 뭐야? 결정하다라는 동사인데 여기에 병렬이야. 두 번째. 이거 그래서 형태가 중요해요. ing. 어, 이게 뭐 determined 이런 식이 아니에요. 이게 by 전치사에 걸리는 거기 때문에 명사 형태가 되어야 해서 ing가 되어야 돼. 여기까지 돼? 응. 그러면 결정함으로써 도와줬다가 되는 거죠. 뭐를? The penalties. 아, 페널티 하면 저거. 형벌. 그 시대로 따지면 형벌이지. 우리 지금으로 따지면 처벌이고, 뭐, 뭐 곤장을 몇 대 맞을 것인가, 주리를 어떻게 틀 것인가, 막 이런 식으로 형벌을 결정하는 함으로써, 그리고 법을 해석해줌으로써 재판 동안에 올바른 결정을 하도록 판사들을 도와줬다. 누가? 율관들. 가시세요. 자, 어우, 괜찮아, 괜찮아. 이 마지막 문장 빼고는요, 다, 어, 괜찮아요. 뭐가 이제, <laughs> 자꾸 뭐가 괜찮니? 내용이 어렵지 않아. 그죠? 어, 어렵지 않고요. 어떤 내용이 있었고, 뭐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왜 빨간 글씨 안 했냐? 요거. 이 각각의 문법사항들, 어, 요런 거 문법사항들 체크를 하시고, 요거는 영작이나 배열이 꼭 나올 거니까. 여기까지 필기를 하시고, 바로 넘어오세요. 자, 이제 마지막 의관만 남았어요. 이제 의관을 봅시다. Doctors죠. 중인계층은에서 얘가 주어로 나왔어요. 중인계층은 also 또한 produced 만들어냈다, 생산해냈다라는 얘기죠. Many doctors 많은 의사들을 음. 중인계층은 또한 많은 의사를 배출해냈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는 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얘가 약간 중요한 게, 음, 약간 중요하니까 노란색으로 할까?
얘가 가주어고요. 진주어가 to become a doctor 자리로 나와요. 그러면 얘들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했어? 앞에 있는 가주어는 해석을 해야 돼? 안 하죠. 안 하고 뭐부터 해? 어, 걸렸다, 가진다, 했다 라고 해서 동사부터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이 해가지고 진주어를 해석을 한다고 했잖아. 그럼 봐. It took a lot of training. 많은 훈련을 필요로 했다. 뭐라고? 필요로 했다. 여기서 took은요, take의 과거형인데 필요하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take는 하, 내가 얘기 계속하지만 많이, 아주 가장 많이 쓰이는 뜻만 모아놔도 삼십 개라고. take는 여러분들아 쓰일 때요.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해석 있지. 그게 맞는 거야. 많은, 많은 훈련이 필요했다. 그러니까 태가 필요했다가 맞는 거예요. 아무튼 간에. 자, 다시. 필요했어. 많은 훈련이 뭐 하는데? To become a doctor. 의사가 되는 것이야. 의사가 되는 것이 많은 훈련을 필요로 했다. 어, 지금도 그렇죠. People, 사람들, 은이 주어죠. Learned, 배웠다. From skilled doctors 까지가 from 전치사 명사 구고에서 잘 보세요. skilled가 중요해. 야, 스킬 하면요, 기술을 익히는 거야. 근데 이 뒤에 있는 doctors가 기술을 익히게 된 거죠. 어, 그 사람들이 기술을 만든 게 아니라 기술을 익힌 거잖아. 그래서 수동으로 피피 형태로 뒤에 있는 의사를 수식을 합니다. skilling 아니에요. 숙련된 의사들을 통해서, 의사들로부터, 뭐뭐로부터 써줄게. 배웠고요. 여기 콤마 있고 who 있잖아. 이거 무슨 적 용법? 계속적 용법. 해석을 어떻게 하냐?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죠. 콤마부터 해석을 한다고 했잖아. 그리고 그들은 were 뭐다? 종종 their fathers. 아, 세습 세습. 이거 금수저 이거 세습하는 거. 아빠도 의사, 딸도 의사, 아빠도 의사, 아들도 의사 뭐 이런 식으로. 종종 그들의 아버지로부터 의술을 물려받은 거죠. Then 그리고 나서 음, 그리고 나서 그들은 이거 써줄게. 그리고 나서 그들은요, took 보았다. 여기서는 왜 took이 보았다야? 어, national exam 국가시험을. 아, 의사 되려면 시험 봐야죠. 국가시험을 보았다. 그래갖고 애러, 얘들아, 여러분 이 took에 각각 밑줄을 쳐놓고 다음 뜻에 뭐 가까운 것은 뭐 다음 뜻과 다른 것은 같은 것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세요.
국가고시로 봤고요. 그 다음에 once라는 애가 특이하게 접속사로 나왔는데 얘는 해석이 일단, 어, 이게 미안, 물결 아니야. 일단 한 번 뭐뭐 하면이라는 뜻을 가진 좀 긴 접속사예요. 자, 일단 they passed the exam까지 끊어. 일단 그들이 passed, 뭐 했을 때, 통과를 했을 때 그 시험을 시험을 일단 통과를 하면요. 그들은 worked, 일했다. 그치? In a national hospital. 국립병원에서, 뭐뭐에서라는 뜻의 전치사죠. 국립병원에서 일을 했고 그리고 received, 받았다 해서 두 번째 동사가 병렬이 된 거야. They worked, they received. 받았어. More training, 더 많은 훈련을 받았어. 여기까지 돼요? 어, 더 많은 훈련을 받았다. 그리고 the most skilled doctor가 다시 주어로 나오는데 아까처럼 skilled가 뒤에 있는 닥터를 꾸며주는 거야. The most, 최상급이죠. 가장 숙련된 의사는, 야, 생각해봐. 우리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명의가 누구를 주치의로 삼겠어? 아니야, 누구의 주치의가 되겠어? 그치, 대통령, 대통령이겠죠. 그 당시로 따지면 왕이겠지. Became, 되었는데 뭐가 되었냐면 the king's doctor. 이 왕의 의사가 되었다. 그래갖고 어, 의라는 호칭이 여기서 등장을 합니다. King's doctor, 어의. The king's doctor, 어의는 could become, 될 수 있었다. 그래서 could는 can의 과거형이죠. 뭐뭐 할 수 있었다라는 뜻으로. 그럼 become이랑 합쳐져 가지고 될 수 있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어, high ranking official. 아까 뭐 나왔죠? 고위급. 하, 내가 약간 이제 응? 중인 클래스였지만 지금 갑자기 어휘가 되면서 high ranking으로 확 치솟는 거지. 근데 야, 이 자리가 올라가면은 또 책임이 늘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나 그러나 그 The King's Doctor는요, 어의는요, was punished. 자, punish가 원래 처벌을 하던데 여기 be 피피로 처벌을 받다, 주의를 하세요. 얘가 처벌을 받게 되는 거니까. 처벌을 받았는데 when 이라는 접속사가 뭐뭐 할 때라는 뜻으로 와요. 뭐 할 때? 그가 could not cure. cure 하면 음, 치료하다라는 뜻이죠. 치료하다. 치료할 수 없었을 때 the illness, 어, illnesses 하면은 병, 질병이죠. <gasps> 누구의? 어, 얘가 주치의로 받고 있는 of the king. 왕의.
왕의 병을 치료하지 않았을 때는, 못했을 때는 처벌해야 되자. 아니, 야, 그때 의술을 가지고 그거 몇 번 침 뿍뿍 놓는 거 가지고 암을 어떻게 치료해, 그지? 근데 어쩔 수 없이 뭐가 됐다? 처벌을 받았다. 요런 핸디캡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가져오시면 돼요. 이게, 이게 이 강의 끝이야. 자, 다시 의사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중인 클래스에서 또 의사가 나왔는데 뭐도 했고, 음, 훈련도 많이 받았었고, 또 가장 많이 숙련된 사람들로부터 배웠는데 그게 종종 누구였고, 어, 그들의 아버지였고, 그리고 나서 뭐 받고 국가고시 봤어. 그렇게 돼가지고 일단 시험을 통과하면, 그러면 그들은, 그들에서 누구야? 의사겠죠. 의사들은 국립병원 일했고 더 트레이닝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죠. 이거 지금 내용일치 문제 때문에 내가 한번 다시 짚어주는 거야. 같이 정리하세요. 그리고 가장 숙련된 의사는 뭐가 되었다? 어, 어의가 되었다. 왕을 치료를 했다. 그리고 어의는 고위급 공무원이 될 수 있었다. 근데 그에 대한 책임이 뭐였다? 어, 질병을 치료할 수 없다면 뭐가 되었다? 그치, 처벌을 받았다. 끝. 여기까지가 끝이야. 자, 여기까지 뭐 여기서는 음, 문법상이 많이 나온 게 없죠. 수고도 많으셨고요. 음, 그거는 이게 끝이야. 정말 간단하죠. 여러분들이 이걸 잘 정리를 하시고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요거를 듣고 아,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 싶으면 좋아요 하나 꼭 누르고 친구한테도 많이 알려줘가지고 같이 들으세요. 어차피 뭐 경쟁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절대평가잖아, 그죠? 수고도 많으셨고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